그게 limit 딱 그, 내 limit를 딱 걸어놓은 건데.
방금 걔네.
수준
야, 참해.
어, 그래.
어.
바로 가면 돼, 바로 가면 돼, 바로 가면 돼.
바로 갈게.
어,
어둠 하나 만들면 쓸
어.
급적 썼다, 얘.
것 같아 내가.
무당이제. 어, 그래, 알겠어.
오케이, 전사 갈게. 침사 그냥 좀 이따 줘.
어, 그래, 알겠어.
안 줘. 한 번 더.
제가 침사, 일이 좋다.
어. 어. 창이 켰고.
응, 안 오네.
일어나 주고.
그래, 그래, 그래.
왔다. 신망 십오 초.
어.
자추 없다.
그래, 다 피라 덮어.
해줘.
피라 덮어. 피라 덮어.
날개.
이거 나온다, 보지 나왔다, 나이스.
무적 나왔고. 한 번 더 고추.
삼십만 죽이자.
고추, 고추, 고추.
삼십만 죽이자. 어, 그래.
이거 풀고.
음,
힐 한 번 할 거야.
음,
나한테 자루 나왔고. 피아 신망 간다.
어, 어, 가자, 가자, 가자.
밀어버려.
어, 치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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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마. 죽이자, 죽이자. 아, 무장이자 없지? 아, 나 알고 있거든, 없는 거. 어, 어, 그래.
아, 가막으로 심판이 저기 가네.
아, 심판이 가망 받아서?
어.
어, 그래?
근데 다 있었어요, 원래.
전사? 전사 세게 갈게. 전사 세게 갈게.
음, 그래, 그래, 그래.
피아 참에 바로. 날개 바로.
신망까지 이어줄래, 이거?
어. 기사 가는 중.
어,
전사 다시.
오케이.
이거 풀고.
야, 풀었어. 저, 치, 무조건 못 지웠고.
자추.
언제? 나이스. 진짜, 안 됐고.
신망풀. 심사 잘못 들어갔어.
기사가, 어, 기사가 먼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땡가 들어갔는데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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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전사 가는 중.
한탕을 다 들고 있거든, 지금.
기사 간다.
나왔지?
기사 신망.
어,
너무 아프다, 근데.
이렇게.
무적, 무적.
손 들어갔는데, 음. 전산탄?
아, 뭐야 이거.
기사 계속 가는 중, 기사 계속 가는 중이야, 무조건.
어, 나 무적하고 힐 안 중.
어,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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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나 공격 쓰고 버틸게, 이거.
전사 가자. 전사 가자. 안 된다, 이거.
어, 어, 어.
기사 참에.
어, 씨, 미안, 이 얘기하기 미안하다. 그래서 안 되네.
한 번 쭉. 힐 한 번.
응, 나이스. 어,
기사 신망 되거든?
응. 기사 가야 되나?
어, 아니, 아니야. 전사, 전사.
안 돼, 그래, 그래, 알겠어.
무적 나왔고.
음,
창이 한 번.
이제 그만 뛰어야 되나? 어, 그러니까 도풀인데 이거 못 죽이겠지, 아마 이거? 뭐야.
이거 침사, 어.
기사 급장도 안 썼나?
이게 한 마지막만 했거든.
우리 너무 왔다 갔다 해서 그랬나?
좀 했을게요. 안
그래?
무적 피해와. 그렇다면, 여기로.
어, 생겼다.
그러면, 여기.
생겼나요? 나이스.
어, 잠깐.
예. 예예.
나 자축 시야 보여줘.
거기서 컨펌 쭉 내려 가지고.
응.
오케이.
나왔다.
어이. 어.
전투 걸렸고.
바로 가자, 바로 가자, 바로 가자.
감사합니다.
바로 가자, 바로 가자.
양면 정량이야.
응.
극장 선 있을 거야, 이거 끝나고.
어. 뭔가 피한 것 같기도 하고, 안 피한 것 같기도 하고.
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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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어, 장군이다.
성의?
주어진 것 같다.
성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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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의.
보축 바로 줘도 돼?
자축 비결기.
음. 음, 그것도 있네.
얼방 나왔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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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독참해. 힐 한번 하는 중.
응.
못했다. 못했다. 죽였어.
뭐야, 뭐, 방 뭐야? 방 뭐지? 설명 좀.
아 아래로, 아래로. 아니요, 아니요. 더 아래로.
도법? 도법인데
음.
더 아래로.
저거다. 비법이야. 이쪽에 숨어있을 거야. 힐 한번.
됐네. 됐던 것 같다.
아이고.
됐던 됐던 것 같다. 설명 좀.
야 컨펌 누르라 그랬죠. 아까 방실행으로 아까 컨펌 뭐
프라이데이
줬다.
얘기하던
프라이데이 링크 안 넣어주세요.
어?
그냥 풀고.
부축, 부축 지었어, 부축 지었어. 계속 해봐. 어, 죽.
구글 거 그걸 안 넣으셨네요.
음.
가죽 풀고. 얼방 나왔고.
음.
그, 그 네임드 지디케이로 키로 먼저 가보죠.
어.
어? 괜찮?
네.
거기 그 링크 있지 않아요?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
오!
<laughs> 아, 질량 보죠.
프라이데이를 봐야지 않아요?
네, 프라이데이 그 링크.
예.
돌참해야.
네.
위에 거.
음.
네네네. 링크 없나?
내랩터, 내랩터, 내랩터.
아, 없으면은 네임드로 가보죠.
어.
전사 사제? 똑같이 가볼게.
그래야 되나?
사, 전사만 그냥 둘 다 까볼까? 계속 사제 매주하면서.
원래? 전사, 고혹이랑 방배 같이 오니까. 근데 영별 때문에 좀 그렇지, 맞지?
어.
아, 그렇겠네. 그래, 보자. 그래, 전사 갈게.
둘 다 대충, 대충 바꿔볼게.
음. 어, 뭐지? 얼떨 될것 같은데?
무기 켰다. 날개.
어? 죽여, 막여.
미친놈.
뭐? 아, <laughs> 재밌네.
내가 누군 줄 알고. 자, 자. 자, 바로 참여야. 너 들어갔어, 들어갔어, 들어갔어.
오케이, 그럼 돼, 그럼 돼.
어.
그럼 돼. 그럼 돼.
어, 신망?
응.
날개?
뭐지? 무장이 바로 당했다.
어. 비격. 무적 썼고, 전사 가는 중.
전사 무장이지?
어. 비격 풀고.
이었어? 동생?
힐 한번.
음, 체크 내려올게.
어.
일단 오긴 아까도 공지 한번 줄게, 이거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너 줄게, 이거.
얘도 안 왔네. 아, 그래.
깨진다.
음. 어, 나 지금 가도 돼?
어.
삼 초, 이 초.
간다.
아.
가자, 가자, 가자.
급장 썼어.
어.
하주. 희망풀. 아.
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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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
카메라 한번 자른다.
어.
오케이.
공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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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자.
써. 아, 좀 암사지 마.
감.
죽이겠다, 그냥. 침해자하고 죽였다. 암사 참호. 침망. 암사 급장 썼네. 암사 까는 중.
음, 음, 됐어.
연결 치겠다. 나한테 연결. 아니, 한번.
나 침묵이야.
아보리카 안 마.
맞아?
오케이.
어?
아보리 죽였어. 다른 쪽
나도 나온 거다.
응. 다시 마.
어,
날개. 연결 급장 쓸게 내가.
그죠?
오케이. 죽기가 아니야.
내가 먼저
빼줘.
침, 먼저 맞을게, 지금.
빼 이제.
오케이.
아, 정공이야.
저번 이제, 이제, 그거 한번 늦게 밀어.
오케이. 오케이. 아, 걔 지랄하네, 이 씹새끼들.
자, 이제, 나 칠십, 하나, 아,
해제 안 할게, 그거. 빼주마.
자기 붙이고, 저, 내가 풀고, 먼저, 이어, 정을 뺐고,
먼저 풀고 해줘. 걔 지랄하네, 씹새끼, 이거. 나에는 하나도 없다.
침묵, 어, 또 돼.
나 해제 못해, 그거. 오케이. 빼주마.
그리고 영장, 찍어줄게.
오케이, 오케이. 사이 뭐 처리?
아, 찍었어. 영장 풀, 하나 나와.
오자 감추. 사이 잘.
하나 나왔고,
오케이.
고마워, 지금.
빼줘.
영장, 해제,
아, 밑으로 내려왔네.
그래 하나 없거든.
카리스마.
분산 넘어왔어.
오케이.
분산.
분산.
arena.
죽어라. 아, 빡세네.
잘 버틴다.
어.
이거 씨발 그냥 끊을 생각부터.
음.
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, boy.
Sound right, boy.